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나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로마서 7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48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248쪽 로마서 7장 13절에서 25절까지 교독을 하겠습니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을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율법으로 선한 것을 시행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하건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울의 깨달음입니다. 깨달음. 바울이 뭐를 깨달았는가? 바울이 여기서 지금 세 가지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깨닫기 전에 자신에 대한 평가인데 육신에 속한 자. 이게 이제 불신자로 해석할 수도 있고 신자 중에서도 육신에 속한 자. 바울은 불신자는 아니죠. 그러니까 바울은 믿는 사람 중에 내가 아직 육신에 속해 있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율법에 대한 태도인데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 그래서 율법 자체는 즐거워하는 선하다. 율법은 선하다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구원에 대한 열망인데 믿는 자의 고백으로 보는 것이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완전히 새롭게 되는 그날을 바라본다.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하면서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육신으로 살아가지만 결국은 최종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그때 완전한 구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성화, 영화 뭐 이런 말을 쓰는데 그 구원에 대한, 완전한 구원에 대한 열망이 있다. 그 말은 지금은 완전한 구원은 아니다, 이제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로 우리가 본문을 나눌 수가 있는데, 14절에서 17절, 18절에서 20절, 21절에서 25절인데, 첫째와 둘째는 비슷합니다. 반복되고 있고, 세 번째가 이제 다른 깨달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아노니, 이 말은 7장 14절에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18절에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그래서 이게 뭐를 안다는 거예요? 내가 연약함을 안다는 거예요. 내 마음은 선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지만, 또 하나는 그 연약하기 때문에 그대로 살지 못한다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이거는 모든 성도들이 이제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남전도회 세미나에 갔는데, 남전도회라는 건 뭐냐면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도 사회에 나가서는 예를 들면 뭐 술, 담배 같은 걸 하고 있는 어떤 현실을 말하는 거예요. 이중적인 거. 그것을 지금 안다는 것은 바로 연약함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원함이 있지만 선을 행하는 것이 없다. 율법의 선함을 행하기에는 우리 육신이 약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을 나타낸다. 그래서 연약함을 고백하는데 그것을 안다 했을 때요, 사람들은 99%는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산다. 자기 중심적이라는 것은 죄의 지배와 영향력 아래에 죄의 본성을 따라 행할 때가 많다. 이 말입니다. 자기 중심. 신앙은 예수 중심, 말씀 중심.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자기중심 99%. 자, 그러면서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팔렸다는 건 뭐냐면 이게 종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죄의 종으로 살 때가 많고, 욕심의 종으로 살 때가 많고, 사람의 종으로 살 때가 많고, 환경의 종으로 살 때가 많고, 과거의 종으로 살 때가 많고, 이게 잡혀서 산다는 거예요. 자, 그것을 깨달은 거예요. 연약함. 두 번째는 알지 못하노니 에서 존재의 연약함에서 나오는 두 번째는 7장 15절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16절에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17절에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가 분명히 마음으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현실적으로 말씀으로 살지 않는 이게 뭐냐? 에? 나 이거를 왜 내가 이러지? 도대체 내가 왜 이러지? 에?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이거를 알지 못하겠다 하면서 계속 고민을 한 거죠. 그래서 발견한 게 뭐예요? 아, 내 속에 죄가 있구나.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째 단락에도 19절 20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면서 선을 행하기 원하면서 실제 나의 모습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면서 열심히 뭐 말씀 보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막 이러면서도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해서 내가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말은 그 일을 알지 못한다는 게 아니라 이중적인 것, 원하는 것을 하지 않는 이중적인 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 하고 계속해서 고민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깨달은 노니, 자, 노니로 계속 아노니, 알지 못하노니, 깨달은 노니 해서 세 번째는 7장 21절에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이 말은 뭐예요? 왜 우리가 마음으로는 원하지만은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내 안에 선과 악이 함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그 우화가 있죠. 우리 마음에는 착한 늑대와 나쁜 늑대가 사는데 누가 이기느냐 하고 질문을 하죠. 누가 이기죠? 내가 밥을 많이 주는 늑대가, 착한 늑대에게 밥을 많이 주면 착한 늑대가 이기고, 나쁜 늑대에게 밥을 많이 주면 나쁜 늑대가 이기는데, 대부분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나쁜 늑대에게 밥을 주지만 우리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 믿는 사람도 나쁜 늑대에게 밥을 줄 때가 있고 선한 늑대에게 밥을 줄 때가 있어서 이게 둘이 싸운다는 거야. 그것을 깨달은 거야. 아, 내가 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가 했더니 내 안에 선과 악이 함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죄인, 구원은 받았지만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옛 습관이 살아있어요. 이게 육체의 그 본성, 바디가 아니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역하고 그런 본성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춘기라는 말을 쓰잖아요. 사춘기. 아이들이 막 반항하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뇌과학자들 얘기는 뇌가 성장할 때는 그렇게 반항을 하고 저항을 하고 그렇게 속을 썩인대요. 그 뇌가 성장하는 그 시기 사춘기에. 그러니까 그거를 좀 기다려줘라. 근데 사춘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뭐가 있어요? 갱년기가 있습니다. <laughs> 오춘기, 갱년기. 사춘기와 갱년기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사춘기가 이기죠, 대부분은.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기 때문에. 자, 깨달았어. 선과 악이 있고 그러면서 탄식하는 거야. 예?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곤고하다는 말은 비참하다는 거야. 아, 예배 드릴 때는 내가 주님 뜻대로 살기로 원했네. 예, 막 그러면서 예배 끝나고 또 현실로 돌아가면 나도 모르게 또, 예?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거기에 탄식, 비참함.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고 고백을 하는데, 그 다음이 이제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예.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냐?
곤고한 사람, 비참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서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면서 이 곤고하고 이 비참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죄의 문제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곤고한 사람, 비참한 사람, 내 안에 선과 악이 함께 있어서 마음은 원하되 육신이 죄의 법을 섬기, 이런 것에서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면서 감사합니다. 이 괴로운, 불교에서는 인생을 고해라고 그러잖아요. 고해, 고통의 바다. 에? 고통의 바다에서 우리에게 갈대상자, 고통의 바다에서 갈대상자면 구원받는데 충분합니다. 할렐루야. 구원의 방주, 예수님의 십자가, 그리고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명한 말을 해요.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은 완전한 구원이 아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구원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완전한 구원이다. 그것을 이제 영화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학대학에서 유명한 그 단어를 쓰는데, 이미라는 말이 이제 영어로 already, 이미 우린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야. 그런데 not yet, 아직은 완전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울의 고백처럼 아주 곤고한 사람, 비참한 사람, 예? 목사들이 설교하고서 설교대로 살지 못할 때의 괴로움, 그렇잖아요? 예. 그럴 때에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려서, 아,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 그래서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왜 모세의 율법을 주셨는데 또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시고 성령을 보내셨느냐? 그러니까 구약을 우리가 읽어보면 모세의 율법을 돌판에 새겼더니 이 백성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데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우상을 섬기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해서 새 마음, 새 영을 보내주시는데 돌판에 새기지 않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두 번째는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권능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받지 않으면 돌판에 새긴 율법을 받은 것처럼 지식으로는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율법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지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그 다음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7장까지 막 괴로워하다가 로마서 8장에 가서 예수 안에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느니라. 그거를 선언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7장에 막 괴로워하면서 이게 뭐냐, 아, 결국은 내가 연약하구나. 결국은 내가 왜 원하지 않는 것을 하냐면 우리 안에 죄가 있구나, 남아있구나, 죄의 뿌리가 남아있구나. 그래서 아, 내 안에 선과 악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는데 우리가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보니까는 그래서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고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래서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 하면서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발견하다, 깨달았다는 말이 이제 휴리스코라는 말인데, 발견하다, 히브리어는 마차라고 그랬는데 이것을 찾다. 이게 이제 한문이 더 정확한 것 같아요. 한문은 깨달을 오자인데 이것이 모르던 것을 알게 된다. 그래서 마음이 밝아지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헤매다가. 그래서 저희 대학원 때 이제 교수님이 유명한 말을 하셨어요. 독일에서 공부하신 분인데 대한수도원이라고 하는 장로교의 유명한 수도원, 기도원이 있어요. 거기 아들이야. 수도원하고 독일에서 박사학위 받은 거하고 좀 안 맞아요. 근데 이제 대개 보세요. 일반대를 졸업하고 대학원에 온 사람들은 특히 이과 공대 쪽은 이게 신학을 하면요, 혼돈이 와.
이만한 책, 두꺼운 책을요, 영어로 된 책을 한 페이지로 요약해 갖고 오라 그러면 그거 잘못해요. 그리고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보세요. 헬라어, 히브리어, 아람어, 독일어, 라틴어, 영어, 막 한문까지 해서 막 그 학장님이 칠판에 쓰면은 거기다가 한글 있잖아요. 한글을 흘렸으면은 외국인들이 저게 무슨 글자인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 우리 한철 학장님 보고. 교수님은 언제 라틴어를 공부하셨어요? 그랬더니 서울대 다닐 때 철학과를 다니셔서 라틴어를 그때 배웠어요. 그러니까 칼빈의 기독교 강요를 라틴어로 강의를 하셔요. 라틴어. 자, 막 쏟아지잖아요. 그러면 혼돈이 와. 근데 그 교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어떤 숲속에 들어갔을 때에 한쪽 방향으로 계속 가면은 언젠가는 숲을 벗어나서 그 숲의 모양을 본다. 그게 신학이다. 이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어떻게 해요? 그 숲속을 헤매는 거지. 근데 헤매는데 사도 바울처럼 계속 질문을 하는 거야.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리고 그 숲을 딱 벗어나면서 아, 내가 연약함이 아직 육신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연약하다는 걸 깨닫고, 그 다음에 죄가 있구나, 죄의 쓴뿌리가 남아있구나, 그리고 내 안에 선과 악이 같이 있구나, 이런 걸 깨달으면서 아, 주님을 향해서 볼 때에 아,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구나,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구나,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셨구나 하고 그것을 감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에 이제 오프너 아시죠? 오프너, 병따개. 그거를 뭐를 깨달았을 때, 눈이 밝아졌을 때를 it is eye opener, 눈을 열어주는 것. 그래서 엘리사가 어떻게 해요? 도단에서 있을 때 포위 쫙 하고 있으니까는 두려워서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예? 아람 군대가 지금 포위하고 있습니다. 뭐 그랬더니 엘리사가 뭐라 그래요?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할렐루야. 영안이 열려서 보니까 저들보다 우리의 불말과 불병거가 더 많아.
예? 그러니까 지금 오늘 새벽에 오신 분들은 아, 내가 연약하구나, 내 안에 선과 악이 있구나, 이것이 죄구나, 죄의 쓴뿌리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볼 때, 그래서 주님이 오셨구나, 나를 위해서 오셨구나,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나를 위해서 부활하셨구나 하면서 우리가 이 사순절에 주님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바울의 깨달음에 대해서 우리도 왜 그럴까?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왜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할까? 우리가 생각하면서 바울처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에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